와, 멋있어. 자, 이제 자, 불운의 자, 불운의 자, 우승자가 될 수 있었던 분의 번호를 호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느 열이냐면요.
일단 B가 어디야? B.
자, 자, B고요.
B입니다. 일단. 어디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이에요? 일, 뭐 일이에요? 일, 이, 삼, 사, 오,
이, 삼, 사, 오, 오, 육, 칠, 팔.
육은? 칠은? 팔은? 팔이 누구예요?
자, 이, 하!
비팔이었습니다.
팔! 팔이 어디죠? 아니, 주먹을. 어우.
아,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주먹질까지 하려고 그래요?
너무 하신 거 아니야? 아니.
한 개 더 드릴게요.
아니, 실제로 맞으면 진짜, 진짜 실제로 맞으면 저희 뭐 거의 뭐 정강이 거의 탈골될 수준으로.
아, 진짜로.
이야.
아니, 주먹이 제 두, 주먹 두 배예요.
얼마나 얄미웠어. 아우. 네,